자, 가지 두고두고 먹을 수 있는 가지김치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가지는요, 개수는 상관없어요. 많이 담고 싶으면 많이 담으시고 양념의 비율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하는, 하시는 방법하고. 자, 가지는 일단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가지는 한 입 크기로 이렇게 썰어서, 작은 거, 저는 집에서 키운 거라 좀 작죠. 작은 거는 이 등분 내주시고 큰 거는 사 등분 내줄게요. 이게 가지가 좀 가늘어서 요렇게, 보통 마트 가지 사시면 사 등분 혹은 육 등분 내주셔야 돼요. 요렇게 해서 한 입 크기로 다 준비해 놓겠습니다. 아, 저는 가지가 한 열다섯 개 정도 돼요. 큰 거 치고요. 열다섯 개 정도 되니까 비율 보세요. 육수. 육수를 종이컵 삼분의 이입니다. 육수 없으신 분들은 액젓을 조금 더 넣으시면 돼요. 자, 이게 액젓입니다. 종이컵 삼분의 이 컵입니다. 소주가 종이컵 한 컵입니다. 아, 육수는요, 제가 육수 레시피가 따로 있어요. 참조하셔갔다가 끓여 놓으셨다가 냉동 얼렸다가 김치 담을 때 요긴하게 쓰세요. 매실 액기스 삼분의 이 컵입니다. 가루가요, 반 숟가락입니다. 깎아서 반 숟가락입니다. 얘네들을 바르르 끓을 때까지 끓여줄게요. 자, 이제 바르르 끓여줬어요. 얘 뜨거울 때 위에다 부숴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뭘 눌러 놓으셔도 되고요. 자, 장갑 끼시고요. 요렇게 요렇게 뜨거운 게 골고루 가게끔 요렇게 해주시고 얘네들을 꼭꼭 눌러주세요. 자, 얘네들을 절일 건데요. 요 상태에서 세 시간을 절일 거예요. 그냥 절여서 그냥 내버두면 돼요. 중간에 한 번씩 뒤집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자, 가지가 세 시간 동안 잘 절여졌습니다. 이 채반에 받쳐서 물은 버리지 마시고요. 일단 물을 절반을 사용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 물을 따로 받으세요. 이제 양념을 만들어 봐야 되겠죠. 밥이 한 공기보다 조금 작아요. 식은 밥, 따뜻한 밥 아무거나 넣으셔도 돼요. 자, 생강 한 숟가락입니다. 간생강입니다. 이게 저는 생강수를 사용하는데 간생강 사용하셔도 돼요. 한 숟가락. 여기다가 홍초가 들어가야 된대요. 저는 이 가지가 제법 개수가 많아요. 한 열다섯 개 정도 돼요. 홍초를 저는 한 열 개 정도 사용하겠습니다. 자, 여기다가 아까 가지에서 나온 물 있죠? 요거를 종이컵으로 한 컵, 두 컵 넣습니다.
자, 이제 얘네들을 갈아줄게요. 어, 가지는요, 채반에만 받치고 짜주진 않습니다. 물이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합니다. 아까 양념, 갈아둔 양념 있죠? 다 넣습니다. 자, 여기다가 마늘 가득 두 숟가락 넣습니다. 간마늘 가득입니다. 쫑쫑 썬 대파 두 뿌리 넣습니다. 설탕 두 숟가락 들어갑니다. 매실액 두 숟가락 들어갑니다. 자, 여기다 멸치 액젓, 까나리 액젓 아무거나 사용 가능해요. 둘, 네 숟가락 들어갑니다. 소금 한 숟가락 들어갑니다. 양념이 이제 고운 고춧가루 쓰세요. 둘, 넷, 여섯 숟가락 넣어줍니다. 어, 가지를 김치로 담아 보세요. 엄청 맛있습니다. 깨 살살 뿌려도 돼요. 마지막으로 깨를 조금 뿌려줄게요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가지 짜박김치 한번 담아봤습니다. 자, 매일매일 행복한 하루 되시고 팔로잉 하트 꾹 감사합니다.